하세요? 발을 끄집어낼 거예요? 뭐 하세요? 오, 가린이 발을 삼켰다, 바지가. 어, 가린이 왼발이 없어졌어. 어, 오른발은 있는데 왼발이 없어. 어디 갔어? 왼발은 있는데 오른발이 없어졌어. 어, 왼발이 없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왼발이 사라졌어요. 가린이. 어, 발이 없어졌어요. 어디 갔어요? 가린이 발이 사라졌어요. 어, 오른발만 있어요. 왼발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여기 있네! 발가락을 보이고 있네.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왼발 어디 갔지? 왼발 어디 갔지? 왼발 어디 갔지? 어? 가린이 빨리 왼발을 찾아주세요. 왼발을 찾아주세요. 왼발이 없어졌잖아요. 빨리 보여주세요. 어, 여기 있네. 발가락 한 개밖에 없는데요? 발가락 네 개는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발가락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맞아요. 나왔어요. 찾았어요. 두 발이 나왔어요. 네. 네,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알았어요. 우유 먹읍시다.